속에 담아내 진심이 하루하루 더 커지는 이런 내 요즘. Oh, I can take it easy. 관심이 없어 보이는 척을 하고 또는 일부러 징징거리긴. No, no. 잠들 방법들은 다 맘에 안 들어.
It could be fast. 조금은 서둘 수 있는 컴백. 쉬는 시간에 너랑 수다 떠는 그 남자에게서 거슬리네.
채우기까지 하나둘씩 적은 다 정리. 그렇게 you make me go steady. It's not a test.
너를 위해 저 마리의 학을 접어 유리병에 넣어 수줍게 내게 건네. Baby, 이런 내 마음이 아직 뭐가 뭔지 잘은 모르지만 말야.
994, 995, 996.
수줍게 내게 건네.
997, 998, 999.
잘은 모르지만 말야. 어떻게 이 맘을 전할까? 언제 어디서 자연스레 그 말을 꺼낼까? 솔직히 겁이 나. 작아져만 가는 나. 짓궂은 손톱은 너 때문에 또다시 더 짧아지잖아.
It could be bad. 조금은 두려운 나의 고백. 어색해질까 그냥 친구로만 남아있을까 수 없는 고민.
예쁜 미소 내주며 선물을 건네지. 너를 향한 one more step forward. It's not a joke. So
너를 위해 저 마리의 학을 접어 유리병에 넣어 수줍게 내게 건네. Baby, 이런 내 마음이 아직 뭐가 뭔지 잘은 모르지만 말야. 정말 네가 뭐가 됐던 이거면 됐어. 내 고백 꿈을 안해.
Maybe 너는 네 마음을
아직 뭐가 뭔지 잘은 모르겠지만. 수줍게 내게 건네.
997,
998, 999. 잘은 모르지만 너를 위해 저 마리의 학을 접어
유리병에 넣어
수줍게 내게 건네.
Baby, 이런 내 마음이 아직 뭐가 뭔지 잘은 모르지만 말야.
시즈니 따라 부를 수 있죠?
네!
시즈니 크게 불러주세요. 다 듣고 있으니까요.
Let's go! 가자!
Let's go!
너를 위해 저 마리의 학을 접어 유리병에 넣어 수줍게 내게 건네. Baby, 이런 내 마음이 아직 뭐가 뭔지 잘은 모르지만 말야.
994,
995,
996. 수줍게 내게 건네.
997, 998,
99 잘은 모르지만 널 위해 저 마리의 하늘 접어 유리병에 넣어 수줍게 내게 건네. Maybe 이런 내 마음이 아직 뭐가 뭔지 잘은 모르지만 말야.
It could have been fast. 조금은 서툴 수 있는 고백. 시즈니 떼창 고마워요.
잘하는데. 고마워요. 고마워요.
진짜 잘하는데요, 여러분? 연습했어요?
네!
오, 잘했어요.
자, 그럼 한번 다 같이 한 번 더 맞춰볼까요, 시즈니?
좋아.
시즈니 자신 있죠?
네!
자, 하나, 둘, 셋.
너를 위해 천 마리의 하늘 접어 유리병에 넣어 수줍게 내게 건네. Maybe 이런 내 마음이 아직 뭐가 뭔지 잘은 모르지만 말야.
와,
잘한다, 시즈니.
너무 잘하는데요?
너무 잘한다.
그러면 네, 아까 하면서 시즈니 한 명씩 눈을 열심히 마주치려고 했는데 얼굴이 진짜 잘 보여서 다행이에요.
맞아, 진짜 잘 보여.
그러니까.
다시 잘 보여. 잘 보여요, 진짜.
너무 잘 보여요, 진짜.
그럼 더 가까이 가볼까?
가까이 가볼까요?
가볼까요?
같이 해볼까요?
가까이 가볼까요? 한 번도 안 가볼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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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보여요?
잘 보이나요?
자, 네, 그러면 저희는 잠시 다음 무대를 위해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갔다 오세요.
네.
다녀올게요.
유시 씨는?
갔다 올게요.
다녀올게요. 진짜 저희 열심히 계속 달리고 있잖아요.
네.
여러분 잘 즐기고 있어요?
오, 다행이네요.
좋은데요? 아니 그 우리 confetti 있잖아. 고백 멘트 적혀 있잖아. 뭐라고 썼어?
아, 뭐였더라?
나는
주머니 없어? 다 버리고 다.
너 학종이 내 거.
어? 그러니까 네 학종이 내 거?
어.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니까 이해했어. 아, 이해했어, 이해했어.
이해했다고?
어.
난 무슨 말인지 모르는데.
아, 너 모른다고?
어.
그러니까 너가 학종이를 받은 거야.
아, 그지, 그지, 그지. 어. 네.
그 인이어 샀잖아요.
아니, 잠깐만. 아, 맞아요.
인이어 바꿨잖아요.
저희 인이어 바꿨죠.
소개해볼까요?
저요? 저 이미 자랑 좀 몇 번 했는데 한 번 더 자랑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다들 인이어를 바꿨거든요. 저 콘서트 하면서 이번에 처음 썼는데 저 왼쪽은 이렇게 나무가 그려져 있고요. 오른쪽은 별이 있어요. 근데 이게 나무가 그 열매가 없잖아요. 그 아직 열매가 자라지 않았다는 뜻에서 이렇게 그냥 나뭇잎만
어, 그래서
넣었습니다. 아직 나는 덜 자랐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해봤고요.
의미가 있었구나.
의미가 있습니다.
청보다 같아요.
<laughs> 잘 어울리죠?
예뻐요. 잘 어울려요.
아니, 사쿠야는 뭔가 의미가 있나요?
저는 사실 의미는 없어요.
아, 의미가 없어요. 아,
그냥 제가 좋아하는 반짝거리는 걸 이렇게 많이 최대한 많이 넣어봤어요.
반짝반짝거리는 키라키라. 엄청 예뻐요.
진짜 예뻐.
예쁘죠?
뭔가 참고한.
오른쪽이 약간 핑크색이고 왼쪽이 야무지래. <laughs> 무지개색. 무지개색.
야무지, 야무지게.
유주 씨는요?
저는 엄청 심플해요.
심플하네요.
흰색에 검정색.
아, 근데 형 지금 귀가 더 화려한데?
그러니까 귀가
귀가 더 화려해.
내 인이어 같아.
아, 그니까 나 인이어 붙이는 줄 알았어.
예쁜데?
반짝반짝.
아, 다녀오셨어요?
저희도 그러면 잠깐 다녀오겠습니다.
오늘 기회.
자랑했어.
그렇죠?
나도 해도 돼.
어,
해요, 해요, 해요.
짜잔.
뭐야?
오, 오.
오. 네.
와, 이거 안 떨어져? 안 떨어져요.
오.
오.
예쁜데?
와, 이거 안 떨어지네?
어, 대박.
대박이다.
와.
자, 인이어 얘기하고 있었나?
아마도 저희도 할까요?
인이어 얘기?
오케이.
우리도 할까?
응.
우리? 나? 어? 료찬이랑 커플이에요, 저.
맞아, 둘이 비슷해.
비슷해. 그
둘이 비슷해.
색깔이 똑같아. 한쪽 검은색, 반쪽.
오.
좋아요.
저 행복해요. 료짱이랑 커플이라서. <laughs>
행복하대요.
나만 커플이야.
디자인은 3의 고양이.
맞아, 3의 고양이.
저는 그냥 one and only라고만.
One and only.
아우.
아유, 웃었어요.
에이, 멋있다.
아, 딱히 그런 깊은 의미는 없고 그냥 멋있어서.
오.
약간 특히 one and only.
그런 나이구나, 너가. 그런 나이구나. 그치?
Dreams Come True도 멋있어서.
맞아요.
어, 맞아, 맞아.
Dreams Come True 했으니까 약간
오. 그럼 도영이 형 그 번호 쓴 거는 그것도 멋있어서.
그거는 그냥 좋아서.
귀엽네요.
귀엽네.
형.
저는 약간 양쪽 다 똑같은데 약간 이런 뭔가 심플한.
그치, 심플한. 근데 색깔이 너무 시원해.
나무 그죠? 잘 어울려요.
약간
잘 어울려요 이거.
맞아, 맞아.
나무 색깔이에요. 근데 이게 색 사쿠야 거 나온 거 보니까 엄청 화려해가지고.
근데 아마 사쿠야 거는 아마 그 약간 까리한 거 할 땐 좀 별로예요. <laughs> 약간 이거는 무난한 어디에도 근데 사쿠야 거는 처음에 진짜 예뻐.
다 잘 어울리는.
그 처음
맞아. 맞아, 맞아.
무난템.
무난하긴 해. 어, 왔네?
어휴, 벌써 왔네.
준비됐죠? 아이고.
준비됐어요? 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다 모였으니까 또 다시 달려봐야죠, 그죠?
그쵸?
네.
여러분, 달릴 준비됐죠?
네.
준비됐으면 크게 소리 질러!
근데 오늘 진짜 목소리 커요.
처음부터. 그치, 그치.
어떻게 오늘도 어느 층이 소리가 제일 큰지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 플로어 먼저 해봅시다. 플로어 소리 질러! 오. 자, 2층 질 수 없죠. 2층 소리 질러! 자, 3층 가자, 소리 질러! 아, 오늘 장난 아니네. 그럼 다 같이 소리 질러!
와, 진짜 에너지 장난 아닌데요?
그리고 라이브로 보고 계시는 시즈니 분들도 잘 즐기고 계시죠?
체크할까요? 함성.
오케이.
소리 질러!
라이브에서 소리가 들려오네. 신기하다.
신기하다.
다음 무대로 넘어가기 전에 이전 무대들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치.
아까 그 VCR 마지막에 저희 그 팀명 가지고 싶다는 소원 보셨을까요? 네. 저희가 사실 뉴팀 시절이 있잖아요. 그래서 뉴팀 때는 진짜 저희만의 팀명을 정식으로 데뷔해서 꼭 갖고 싶다는 소원이 있었는데 그 오늘 이렇게 딱 이뤄서 콘서트까지 하는 그 순간을 보여드리게 되니까 약간 감정이 묘한 것 같아요. 진짜.
오, 그죠.
다 시즈니 덕분이니까 저희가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저 VCR 진짜 좋지 않아요?
아, 마음이 따뜻해져.
맞아 맞아.
뉴팀 같이 보고 우리가
맞아.
그리고 약간 이 색도 약간 뉴팀.
오, 위고 연습실 책장 색이랑 비슷하다.
맞아.
아, 비슷하네.
오, 진짜 좋습니다.
대박이네.
이제 슬슬 진짜 다음 곡으로 넘어가 보려고 하는데 그 전에 보고 싶은 게 있거든요, 저희가.
뭐예요?
뭐죠?
응원봉 파도 타기.
아우. 그러면 오늘 어떻게 할까요, 사계시?
오늘이요?
어.
오늘 여기서 찢어지고 이렇게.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자,
어떻게 할까요?
여기 이렇게 오면 되는 거 아니야? 저번에 이렇게.
아, 그럼 이렇게
아, 반대로.
아, 반대로. 반대로.
오케이.
아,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아, 그냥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죠?
할 수 있지.
자, 준비됐죠, 시즈니? 네. 자, 그러면 밀물 썰물처럼 이렇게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것까지 합시다. 오케이?
네.
시작!
오, 쓰게, 쓰게, 쓰게. 예뻐.
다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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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지금 시스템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요.
오. 오. 오.
근데 여기 타이밍 어떻게 알았어?
그니까.
레인보우 지금.
살짝 예측?
컬러, 컬러.
지금 딱 예쁘다.
컬러.
무지개.
와, 잘하는데?
예쁘다.
뭐라는 거야, 유시.
요시 형 어땠어요? 응? 파도 보고 어땠어요?
좋았어요.
그래서 다행이다.
엄청 예쁘던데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시즈니의 이제 파도 타기도 봤으니까 이제 저희가 힘을 내서 다음 무대로 넘어갈게요.
좋아요.
그러면은 이제 위시의 세상으로 빠지는 초대장을 보내겠습니다. 예쁜 세상 널 초대해. Let's go.
초대해라.